여름 육아 필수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헬로키티 썸머 패치와 같은 꿀템들을 만나보세요. 천기저귀 및 야외활동에 유용한 제품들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헬로키티 썸머 패치 다섯 개 세트. 야외활동 시 십이 세제곱센티미터 용량으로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 사랑스러운 헬로키티와 함께 즐거운 여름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뽀로로 아이스겔 이 세트. 야외활동 필수템. 아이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켜주는 하이드로겔 밴드 삼십육 매를 이십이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물린 후에도 안심. 이십오 년 제조 제품으로 믿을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깜찍한 디자인의 모기밴드 팔찌로 여름 야외활동을 즐겁게. 예쁜 꽃 모양의 썸머 패치가 아이들을 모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줘요. 지금 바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아이와 함께하는 즐거운 겨울 야외 활동. 라팔레트 유아 킥보드 자전거 핸드 워머가 사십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부드러운 블루 컬러, 따뜻함과 안전함을 책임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여름 햇살 아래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썸머템. 깜찍한 캐릭터 밴드 팔찌 오십 종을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포켓몬, 뽀로로 등 인기 캐릭터를 득템할 기회. 야외활동.